안녕하세요. 솔향산행입니다. 우리 구독자 선생님도 안녕하시죠? 오늘 아침에는 눈도 좀 조금 내렸고, 눈이 내렸는데 금방 햇볕이 나니까 다 녹았습니다. 오늘 아침에는 영하 1도, 요 사평이 영하 1도로 내려갔고, 이제 광주지방 시내도 영하 1도 그렇게만 내려갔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너무 많이 춥지 않고 지금 햇빛이 따뜻하게 나니까 저도 이제 난실에 와서 이제 그 <clears throat> 벼식 광합성을 잘 들으라고 문을 이제 열었습니다. 오늘은 제가 어제 실방경매를 했는데 오늘 또 이어서 1시에 실방 경매를 또 해보겠습니다. 오늘은 또 다 이거 산채품이기 때문에 산채품 거의 다 산채품이고, 1월화 하나 있습니다. 1월화 하나 있고, 얘네들은 다 산채품입니다. 이거 아주 중투 최고, 이 중투를 좀 잘못 키워서 좀 잎이 이거 웃자라긴 했는데 아주 멋진 난초입니다. 이거 산채이기 때문에 아주 좋아요. 이게 이 동면, 화순 동면에서 산채한 난초고, 얘도 이 단엽 산반인데 아주 멋떨어집니다. 여기 또 얘도 단엽이고, 얘도 단엽 다 산채인 겁니다. 예? 다 여기 화순, 여기 동면 이쪽에서 다 산채된 애들입니다. 얘네들이 여기 이제 그 고흥 동광이라는 데서 산채 해온 얘도 중투로 이제 발전했습니다. 산반에서 중투로 산채를 했고, 오늘 또 1시 땡땡분에 제가 실방경매 한 15분만 한번 해보겠습니다. 조금만 15분. 그러니까 종자목이니까 우리 선생님들이 많이 들어와서 참여하시기 바랍니다. 얘는 며칠 전에 산채한 생강근 입변 중투 아주 종자목입니다. 이런 애들은 입변 종자목이고, 그 옆에서 같이 나온 애들 합식해 놨습니다. 합식. 여기 이렇게 합식해 놓은 애도 있고, 우리 선생님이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. 늘 건강하시고 행복한 일요일 되시기 바랍니다. 그럼 이따 1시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일요일 오늘 오후 1시 땡땡분에 경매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